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입니다. 자, 오늘도 문의 주신 채무자 한 분의 사례를 가지고 얘기를 해볼게요. 현재 직장 다니시고 4대 보험 되시고 입사일이 2024년도 9월, 연봉은 3,800만원, 은행에 420, 또 다른 은행에 210, 캐피탈에 2,070만원, 카드론이 1,090, 저축은행에 380, 저축은행에 1,240, 이렇게 해서 총 5,410만원을 이용하고 계십니다. 이분의 신용점수는 나이스가 707점에 KCB가 617점. 이분이 저희한테 문의 주신 내용은 뭐였냐? 바로 통대환대출입니다. 현재 이용 중인 대출들 납입금액이 워낙에 많으니까 이걸 통대환을 이용해서 저금리로 대환도 하고 납입금액도 줄이고 싶다 이거죠. 자, 재직기간 9월이면 10, 11, 12, 1, 2, 3, 4, 5, 6. 건강보험료 상으로 6번 이상 됐기 때문에 일단은 재직기간은 문제없고, 연봉이 3,800, 부채가 5,410, 소득 대비 부채비율이 좀 높긴 하지만 뭐 통대환이 안 될 정도는 아니고, 내용만 딱 보니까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여. 그런데 좀 더 자세하게 내용을 여쭤보니까 아, 이건 통대환을 진행을 해서는 안 되는 내용이더라고요. 자, 왜 그러느냐? 자, 은행 이거 햇살론 1호, 이것도 1호, 이자 높죠? 뭐 당연히 해야겠죠. 문제 없죠. 근데 안 되는 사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캐피탈이었어요. 이게 뭐였냐면 바로 신차할부입니다. 신차할부. 신차할부는 이자가 낮아요. 은행의 신용대출보다 이자가 더 낮게 형성이 돼요. 자, 그러면 이분이 연봉이 3,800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통대환대출 이용했다 쳐. 그리고 나서 그러면 은행에서 저금리로 대출이 얼마나 나올 수 있느냐 예상을 해볼 경우에 약 한 3천만 원 정도를 예상할 수가 있어요. 3천만 원. 그러면 현재 은행만큼, 아니 은행보다 더 낮을 수도 있죠. 이 캐피탈의 신차할부가 2,070만 원이나 거의 2,100만 원 정도 되는데 은행에서 3천만 원이 나와버리면 꼴랑 어찌 보면 900만 원 더 저금리로 대환을 하자고 통대환을 해? 그건 좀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럼 캐피탈 이자가 낮으니까 캐피탈 건 놔두고 이자 낮은 건 놔두고 나머지만 상환하면 안 될까요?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통대환대출은 기존에 있는 대출 상환해서 신용점수를 최대한 올려가지고 은행에서 최대한 많은 대출을 저금리로 받게 만들기 위해서 진행하는 상품이에요. 근데 은행도 아니고 1금융권 은행도 아니고 2금융권, 캐피탈, 카드론, 뭐 저축은행, 얘네들은 상환을 안 하고 그대로 놔두면 신용점수가 잘 안 올라요.
그리고 얘네들이 있어버리면 나중에 은행에서 대출이 안 나올 확률이 높아요. 나도 훨씬 예상보다 적게 나오거나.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만큼은 상환을 무조건 해야 됩니다. 아무리 이자가 낮더라도. 그러니 얘를 놔둘 수가 없어. 캐피탈 A를. 신찰부를 상환해야 돼. 그렇게 되면은 이거 뭐 꼴랑 900만 원 더 받자고 저금리로 대환하는 건데, 문제는 통대환 수수료는 또 뭐예요? 수수료가 있잖아요. 수수료. 수수료까지 줘가면서 하는데 900만 원 꼴랑? 그건 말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통대환대출을 진행을 해서는 안 되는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이분이 그럼 어떻게 해서든 좀 월 납입 금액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계속해서 물어봤지만, 아니 말로 차를 팔 수 있으면, 차를 팔아버린다면 이 신찰부 비중이 워낙에 높으니까 그러면 납입금이 많이 줄어들겠죠. 근데 이걸 또 팔 수도 없어. 왜? 여기는 저축은행 1240만 원. 얘가 이 차량으로 해서 받은 후순위 차량 담보예요. 후순위 차량 담보. 그러다 보니까 이걸 갖기 전에는 또 이 차를 팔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와, 이리 굴려보고 저리 굴려봐도 안 돼. 또 여기건 또 근로자 햇살론. 이미 또 정부지원자금은 또 이용하고 있고, 신용점수가 너무 낮아가지고 일반 신용대출도 어렵고, 지금으로서는 제가 봤을 때 해결 방법이 없어 보였어요. 다만 만약에 고객님이 3개월 내지 6개월 이상 버틸 수 있다면 그때 되면은 지금보다는 신용점수가 더 올라가니까 그때 혹시라도 신용대출이 가능하다면 기존에 있는 카드론이나 저축은행 얘네들 대환을 하거나 아니면 기존 차량담보대출 대환을 하면서 통합이 가능하다면 그때는 월 납입금액을 좀 많이 줄일 수 있으니까 그때까지 좀 기다려보는 건 어떻겠느냐라고 여쭤보고 상담을 끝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오후에 또 연락을 주셨어요. 왜 연락을 주셨냐? 사실 저하고 상담을 충분히 하긴 했지만 제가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기다리라고 하는데 나는 지금 당장 월 납입금 때문에 힘들어 죽겠는데 그걸 기다리기가 힘들다 이거죠. 그래서 혹시나 해서 다른 통대환 업체에다가 문의를 해봤대요. 근데 거기서는 가능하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자, 저는 해서는 안 된다고 얘기했는데 그쪽에서는 가능하다라고 했는데 이거 과연 믿고 진행을 해도 되나요? 라고 저한테 문의를 주셨어요.
자, 일단 첫 번째, 이 업체의 사람을 믿어도 되냐, 이 업체를 믿어도 되냐, 이건 질문이 안 돼요. 왜? 그 업체는 제가 아는 업체가 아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 모르기 때문에 믿고 말고는 제가 말씀드리기가 어렵죠. 그러면 그래, 업체는 문제가 없다 치고 그럼 과연 통대환을 해도 되느냐 이거죠. 자, 일단 저는 저희 기준으로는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안 된다고. 그런데 이 안 된다는 얘기는 통대환 진행 자체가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진행을 해서는 고객님한테 이익될 게 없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저금리로 2,100만 원 정도, 2,070만 원이나 이용한데 은행에서 나와봤자 3천인데 꼴랑 900만 원 더 저금리로 대환하고자 이 어마어마한 수수료를 지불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한테는 왜 그쪽에서 진행해도 되냐라고 얘기를 했냐면, 자, 5,410만 원 수수료 포함하면 한 6천만 원 정도를 대출을 받아야 돼요. 6천을. 자, 그러면 은행에 3천 나왔다 가정했을 때 나머지는 이제 이금융에서 3천을 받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 건수가 적게는 2건, 많아봤자 3건이에요. 많아봤자 3건. 그럼 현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건이잖아요. 이게 절반으로 줄어요, 건수가. 특히나 이 캐피탈에 있는 차할부, 얘네 상기간 짧을 것이고, 카드로 내 상기간 짧을 것이고, 저축은행 금액 적은 거, 이거 뭐 당연히 상환기간이 짧을 것이고, 그러니 건수도 줄이면서 상환기간도 늘려버리기 때문에 당연히 제가 봤을 때는 월 납입 금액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분 입장에서는 이제 가장 지금 중요한 게 뭐예요? 월 납입 금액이거든. 납입금. 납입 금액이 줄어든다고 하니까 이 수수료가 많이 나간다 하더라도 일단은 숨을 쉴 수가 있게 되잖아요. 여유가 생기게 되니까. 그래서 이분이 저한테 다시 문의를 주신 거죠. 그럼 제가 드릴 수 있는 얘기는 뭐겠어요? 고객께서 아닌 말로 이 수수료, 이 큰 돈을 줘가면서까지도 납입금액을 줄이고 싶다면 사실 해도 제가 봤을 땐 무방합니다. 그런데 이 들어가는 수수료 대비 저금리 비중을 따진다면 이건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이 둘 중에 어떤 걸 선택할지는 고객님이 알아서 판단을 하십시오 라고 말씀드리고 상담을 끝냈어요. 그것까지는 제가 더 이상 관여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이용을 했을지 안 했을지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오늘 제가 안내드리고 싶은 내용이 뭐냐. 통대환 대출은 주 목적이 이자 지출을 줄이는 거예요. 이 말이 뭐냐? 기존에 있는 걸 내가 상환하고 은행에서 최대한 많은 대출을 받아서 내가 지급하는 수수료보다 훨씬 더 많은 이자 지출을 줄이는 게 주목적이에요. 그 부수적으로 월 납입금액도 줄어들 수도 있고 신용점수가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의 기준은 그래요. 이 비싼 수수료를 줘가면서 통대환대출을 하는 이유는 이자를 얼마나 낮출 수 있느냐, 줄일 수 있느냐, 이걸 따져보고 하는 것이지, 납입금액, 이자는 얼마 줄어들지도 않고 수수료는 많이 나가는데 납입금액만 오로지 줄어든다. 그건 한 번 더 고민을 해 보셔야 될 거예요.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